미나, 미나, 미나 뭐해?
고객이 전화를 받지 않아 삐 소리 이후 음성 사서함으로 연결.
엄마, 미니 혹시 엄마 집으로 왔어?
여기? 안 왔는데. 민이 없어졌어?
그런 거 같아. 아, 이번에는 휴대폰도 두고 없어졌어. 이모한테 갔으려나. 엄마, 엄마가 좀 갔다 와주면 안 돼?
알았어. 근데 그냥 잠깐 나간 건 아니고 어제 별일 없었어?
별일이 있을 게 뭐가 있어. 평소랑 똑같았지. 저녁에 케이크 먹었고. 근데 9월이라 걸리는 거지.
금방 오지 않을까? 더 생각해봐. 네 친구 네가 더 잘 알 거 아니야.
꼭꼭 숨어라. 머리카락 보일라. 다 숨었니? 찾는다. 언니도 같이 할래요?
아니, 괜찮아. 나도 지금 하는 중이거든. 내가 술래고. 너 술래 잘해? 친구들 잘 찾아?
이 동네에서는 제가 제일 잘 찾아요. 저번 주에 보물찾기 대회에서도 1등했고 친구들이 물건 잃어버리면 저한테 찾아달라고 난리예요.
잘 됐다. 내 친구도 좀 찾아줘. 사라졌어.
언니, 제가 잘 찾는 팁 하나 알려줄까요? 숨는 것들은 마음을 생각해보면 쉬워요. 숨는 이유가 있을지도 모르니까요. 봉삼이는 매일매일 일부러 숨어요. 자기 좀 찾아달라고.
봉삼이? 봉삼이는 누군데?
저희 집 강아지인데 사진 보여드릴까요?
오랜만이네요. 혼자 오시는 건 처음 보는 것 같은데.
그러게요. 혼자서는 처음 오는 것 같네요.
같이 오시는 조용한 분은 그저께도 오셨는데 삽 들고 오셔서 놀랐어요. 옷도 흙이 잔뜩 묻어있고.
삽이요?
몇 분이세요?
민희가 어디로 갔을까?
숨는 것들은 마음을 생각해보면 쉬워요. 숨는 이유가 있을지도 모르니까요.
하나야, 조개는 이 껍데기가 평생 조개를 단단하게 지켜주고 있는 거겠지? 조개가 부러워서 이 껍데기를 자꾸 찾게 되나 봐.
찾았다. 너 어디 있었어? 이모한텐 언제 갔다 온 거야? 왜 혼자 갔다 와? 나 여기 너밖에 없다고. 너도 나밖에 없잖아. 내가 뭐 잘못한 건 아니지? 대답 좀 해주라. 응?
조금 외로워서 생각이 많았어. 너가 나 찾는 것도 걱정하는 것도 아는데 이럴 땐 숨는 것밖에 모르겠어. 너가 날 찾고 있으면 내가 덜 외로워지는 것 같아서.
너 진짜 이기적이야.
나 어디 안 가. 걱정 마.
조개는 원래 껍데기가 없대. 매일 자라나면서 한층 한층 만들어내는 거래. 그래서 어떤 층은 단단하기도 하고 어떤 층은 부서지기 쉽기도 한 거야. 자꾸 사라지지 마. 어차피 계속 찾을 거야.
집에 가자.